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폴 제임스쿡 대학교 어, 한국인 교직원 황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전반적인 이제 제임스쿡 대학교가 어떤 대학교이고 어, 그리고 싱가폴 유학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음 편에는 좀 더 집중적으로 좀 세분화된 전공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제임스쿡 대학교라고 하면은 보통 요리대학교라고 생각 많이 하세요. 아마 이름 때문에 제임스쿡 대학교를 요리대학교라고 착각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부터 먼저 설명드리면은 제임스 쿡은 사람 이름입니다. 그 영국 탐험가인데요. 이분이 이제 호주를 발견했다 해서 학교 이름을 제임스쿡 대학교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따로 요리학과는 없고 어, 가장 이제 싱가폴 제임스쿡 대학교에서 가장 주력으로 미는 건 이제 비즈니스와 심리학과인데요. 일단 학교 설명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저희 학교는 이제 호주의 호주 공립대학교이고요. 싱가포르에서는 사립대학교 성향을 낀 학교입니다. 어, 이제 세계 대학 랭킹 순위로는 전 세계 이 퍼센트, 즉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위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호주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주의 캠퍼스가 타운스빌과 케언스에 있는데 어, 보시면은 그 호주에 있는 캠퍼스들은 보통 해양생물학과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기 지도, 어, 지도에 보시다시피 이제 호주에 케언스와 타운스빌에 호주 캠퍼스가 각각 있고 이제 세 번째 캠퍼스가 싱가포르에 이천삼 년에 지어졌습니다. 따라서 어, 현재 학생 수로는 약 한 삼천팔백 명 정도 재학 중이고 그 중에 한국인 학생 수는 약 한 백 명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너무 학교 소개를 너무 빠르게 나가면은 좀 지겹기 때문에, 지겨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싱가포르이 왜 좋은지, 싱가포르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싱가포르에서 공부를 했는데요. 어, 가장 큰 장점을 뽑으라면 빨리 졸업하고 빨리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 이 년에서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도 이 년에서 이 년 반 만에 이제 졸업이 끝나고요. 이 한국인 학생 같은 경우, 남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를 이 년 가, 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들보다 이 년 빠르게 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대부분 다 아시, 아실 것 같은데 싱가포르라는 나라 자체가 굉장히 치안이 좋고 법치국가, 법이 굉장히 엄격한 나라라서 유학을 하는 학생, 유학을 보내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안전한 나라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중국 계열, 싱가포르에 있는 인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칠십사 퍼센트가 이제 중국, Chinese 계열이 칠십사 퍼센트고 그 뒤로 이제 말레이, 뭐 인디아, 인도 뭐 등등 있는데, 어, 어, 일단 다음으로는, 어, 싱가포르의 생활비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이거는 뭐 제가 써놓은 거라서 좀 편차가 있, 좀 틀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일단 숙박 비용은 약 한 사백오십 불에서 천오백 불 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생활비, 숙박비 다 해서 대략 한 백이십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초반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싱가포르 제임스쿡 대학교는 이제 호주에서 공립대학교입니다. 그래서 호주의 커리큘럼을 동일하게 따라가고요. 그리고 교수진 또한 이제 호주 본교에서 채용되거나 파견, 파견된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시게 되면 호주 캠퍼스, 뭐 싱가포르 캠퍼스 이렇게 나눠서 나오는 게 아니라 졸업 증명서가 호주 캠퍼스와 동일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성적 증명서도 호주에 있는 캠퍼스와 동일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 교수진인데요. 저희 학교 이제 구글에 제이씨유 싱가포르라고 치시면은, 어, 이 교수진 분들의 다양한 이제 이력이랑, 어, 교수진 분들의 프로파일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한국인 교수님도 계세요. 송인수 교수님. 이분은 이제 아이티 쪽이신데, 보통 대다수의 이제 교수진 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박사학위 소지자이고, 그리고 대부분이 풀타임입니다. 이 차이점이 뭐냐면 다른 교육기관과의, 뭐 제가 따로 언급은 못 드리겠지만 다른 교기, 교육기관과의 차별점을, 어, 물어보시면은 저는 교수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저도 이제 공부한 유학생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교수진 분들이 풀타임으로 학교에 상주를 하고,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좀 더 자유롭게 질문을 하고 어떤 과제를 하는데 굉장히 피드백을 얻, 얻기 굉장히 쉽습니다. 보통 유학이라는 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국에서 공부하나 싱가포르에서 공부하나 거의 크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물리적인 시간을 어떤 시-, 과제나 시험을 보는데 굉장히 쏟, 쏟을 수밖에 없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시험 플러스 과제인데, 그런 주된 메인 부분을 좀 더 다른 교육기관들보다 좀 더 피드백을 바로 얻을 수 있고 좀 더, 어, 좀 더 그런 서비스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다음 편에 전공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뭐 간략하게 훑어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Pathway 프로그램, Undergraduate, 그리고 학사, 석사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단 Pathway 프로그램 중에는 영어 과정, 이엘피피 과정, 즉 저희 이제 학교 자체적으로 이 운영을 하는 영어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운데이션, 고삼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diploma로 바로 입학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 이제 Pathway 프로그램에 이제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을 듣고 이제 저희 학교 diploma 과정으로 넘어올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학사 과정 같은 경우는 뭐 비즈니스, 심리학과, 아이티 뭐 굉장히 많은데, 제가 다음 편에 이제 소개드릴 내용은 심리학과와 이제 비즈니스를 집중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추가적으로 입학 조건에 대해 간략하게 좀 훑어드리면은, 일단 입학 기준으로는 영어 플러스 고등학교 어, 내신 성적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성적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평균 어, 고등학교 고삼 내신이 어, 평균적으로 한 오십 점 이상이면은 diploma 입학이 가능하고요. 영어는 diploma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아이엘츠 오 점 오에 오 점 영, 즉 어, 평균이 오 점 오고 오 점 오 이상이고 each가 오 점 영 이상 되는 학생들이 diploma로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achelor 같은 경우는 어, 앞서 말씀드린 diploma보다 약간 높은데요. 약 한 내신 성적이 약 칠십 점 이상, 그리고 영어 성적 같은 경우는 육 점 영에 육 점 영, 아이엘츠 기준으로 육 점 영, 육 점 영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영어 기준, 영어 성적, 그리고 두 번째 고삼 내신 성적, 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일단 다음으로는 이제 호주 캠퍼스와 싱가포르 캠퍼스의 간략하게 제가 차이를 어, 슬라이드에 넣어봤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보시다시피 싱가포르 캠퍼스와 이제 호주 캠퍼스가 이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이거를 설명하기에 앞서 한국과 호주 대학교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보통 사 년제입니다. 대학교들이. 즉 이제 일 학년 때 교양 과목을 먼저 배우게 되는데, 호주에 있는 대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교양 과목을 배우지 않습니다. 따라서 한국에 있는 사 년제가 호주에 같은 경우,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년제인데, 삼 년제인데요. 그 삼 년, 삼 년제가 똑같은 커리큘럼이 이제 싱가포르 캠퍼스로 가게 되면 이, 어, 총 이 년으로 바뀝니다. 즉 삼 년에서 이 년으로 바뀌, 바뀌는데요. 그 이유는 싱가포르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학이 없어요. 즉 학기와 학기 사이가 이제, 어, 이 주 단위로 이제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빨리 졸업하고 빨리 좀 빡세게 공부하는 학생들이 오시면 된다고, 어, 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부분을 다 설명하기에는 좀 어, 너무 많고 양이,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이제 Editorial Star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Editorial Star가 뭐냐라고 한국 분들은 좀 이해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이제 싱가포르 공부하면서 이거는 솔직히 잘 몰랐는데, Editorial Star는 이제 싱가포르 사립교육위원회에서 이제 싱가포르에 있는 사립대학교를 대상으로 준, 어, 등급을 매깁니다. 그 등급 중에 저희가 이제 최고 등급인 싱, 어, 스타 등급, Editorial Star 등급을 받았는데요. 이 등급을 어떻게 받느냐? 어, 매년 이 감독관들이 이제 감사를 해서 학교의 재정 상태나 커리큘럼, 교수진, 그리고 시설물, 뭐 프로그램, 퀄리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매년 감사를 해서 이제 주어진 등급으로, 이 등급을 받았다는 건 굉장히 이제 좋은 학교다, 좀 안정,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퀄리티도 굉장히 좋은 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학교뿐만, 저희 학교를 제외하고는 라셀 대학교 총 두 군데만 이제 현재 스타 등급을 받았는데요. 어, 그 이제 스타 등급 설명은 이제 여기까지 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에이펙인데요. 에이펙 같은 경우는 이제 호주 심리학협회에 저희 심리학과 프로그램이 이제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오 년이란 어, 기간을 마치면 그 오 년은 이제 bachelor 과정 플러스 뭐 석사 과정 플러스 뭐 경력 총 오 년의 과정을 마치게 되면 이제 호주에서 또 연구원이나 의사로 활동이, 활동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심리학과를 나는 bachelor만 졸업을 하고 그냥 싱가포르에서 일하고 싶다 하는 학생들은 어, 바로 취업을 하셔도 돼요. 근데 심리학과를 졸업하면은 뭐 뭘 하냐, 나중에 졸업을 하고 뭘 하냐고 물어보시면은 그쪽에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연구원이나 뭐 교육, 병원, 카운슬링 이쪽으로 굉장히 수요가 어떻게 보면 광범위하게 있기 때문에 졸업을 하시더라도 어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다, 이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은 이제 뭐 나중에 조금 시간이 있을 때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일단 저희 학교 이제 캠퍼스가 자체적으로 이제 칼랑이라는 데 위치해 있는데요. 어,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이지만 이 캠퍼스가 뭐 엄청 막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자체 캠퍼스가 있고 다른 뭐 피에스비나 이런 교육기관, 다른 싱가포르 학교들과 거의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싱가포르에 오시는, 그 유학을 오시는 분들은 캠퍼스에 대한 로망을 조금 뭐 버리시고 가시, 가리, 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싱가포르에 있는 대학교들이 대부분 이제, 어, 캠퍼스가 굉장히 크지가 않기 때문에 캠퍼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뭐 미국이나 이런 뭐 대륙, 뭐 중국 이, 이런 쪽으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싱가포르는 아까 말, 말씀드렸던 빨리 졸업을 하고 커리어를 쌓을, 쌓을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을, 어, 생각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체적인 뭐 도서관이나 뭐 짐, 뭐 심리학 클리닉도 있고요. 그리고 뭐 서점 뭐 등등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제 클럽 활동, 좀 엔터, 엔터테인먼트를 좀 좋아하지 않아서 안 했지만 굉장히 추천드려요. 어, 한국 학생들이 대, 대다수가 이런 동아리 활동을 굉장히 꺼려하는데, 어, 학교 이제 활동을 하는데 좀 더 재밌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이런 동아리 활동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리면 저희 학교 이제 교환학생 프로그램, 모빌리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일단 총 육 학기 중에 두 학기 정도를 이제 호주 캠퍼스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집니다. 즉 육 학기 중에 두 학기를 싱가포르 학비로 호주에 있는 캠퍼스에서 공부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이 성적, 그러니까 뭐 대학교 성적이 조금 뭐 C, C 플러스, 뭐 C 마이너스 학생들도 가서 공부를 하는 걸 보면은 어떤 제한, limit이 없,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끝으로 오늘 했던 내용들을 좀 핵심만 좀 추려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저희 학교의 장점, 첫 번째는 Edutor Star, 그 싱가포르 교육부에서 받은 최고 등급인 Edutor Star 등급을 받았다 라는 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기간입니다. 총 이제 졸업까지, 신입학부터 졸업까지 약 이 년, 이 년 안에 이제 사 년, 한국에 있는 사 년제와 동일한 학위를 이제 받을 수 있다가 이제 두 번째이고요. 세 번째는 학비입니다. 학비. 아까 말, 말씀드렸다시피, 어, 호주에 있는 캠퍼스 같은 경우는 약 한 칠천오백만 원, 칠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데, 싱가포르 같은 경우, 싱가포르에 있는 캠퍼스 같은 경우는 약 한 사천오백만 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좀 낮다, 학비가 좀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국적 비율. 어, 저희 학교가 이제 유럽 학생이 가장 많은 사립대학교입니다. 싱가포르에. 그 이유는 아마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어, 어떻게 보면, 어, 교환학생, 모빌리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호주나 영국 이런, 어, 국적이 다양한 유럽 학생 비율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취업. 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통계 자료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학교 졸업생 중에 이제 삼성이나 뭐 애플, 그리고 그 마리나 베이 샌즈의 이제 카지노에 취업한 사례들이 종종 있고요. 그런 통계 자료가, 어, 가장 좋은 거는 이제 뭐 그 사람들을 초청을 해서 한번 강의를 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그런 기회가, 어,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인지도, 이 로컬 학교, 싱가포르 내에서 저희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인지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로컬 내에서 인지도가 굉장히 높다. 즉 싱가포르를 굳이, 그러니까 이게 좀 비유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한국에 있는 대학교가 아무리 좋은 대학교, 뭐 예를 들면 하, 뭐 한양대 이런 대학교들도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 학교가 좋은 학교인지 안 좋은 학교인지는 한국인이 제일 잘 알죠. 즉 이 학교가 굉장히 좋다라는 지표가 가장 좋은 거는 이 학교 내에서 이 로컬 학생 비율이 얼마나 되냐. 즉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삼천팔백 명 중에 한, 거의 한 천팔백 명 정도가 이제 Singaporean이 있는데요. 그 말은 즉 저희 학교가 굉장히 인지도가 괜찮, 괜찮다. 즉 졸업을 해서 이제 취업을 할 때도 어, 좀 더, 어, 장점이 있다. 취업률이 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제, 어, 앞으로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저희 학교 전공에 대해서, 어, 다음 편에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